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벌써 목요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큐티 잘 하고 있죠? 특별히 주일에 또 큐티 강의 마지막 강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것을 잊지 말고 부모님과 같이 듣고 매일마다 큐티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말씀을 듣고 있어요. 지겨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몇 번을 반복하더라도 우리 마음에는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따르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큐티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7절 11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을게요. 안식일 다음 날 우리가 교제의 식사를 나누기 위해 모였을 때 바울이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음 날에 떠나기로 되어 있어서 한밤중까지 신자들에게 설교를 계속했습니다. 바울은 다시 위층으로 올라가서 빵을 떼어 먹은 후에 날이 새도록 오랫동안 설교를 하고 떠나갔습니다. 아멘. 바울은 드로아 지방에 머물고 있었어요. 오늘 본문은 드로아 지방을 떠나기 전에 작성된 것이죠. 바울은 그곳을 떠나기 전에 마음이 너무나도 뜨거웠겠죠. 또 아쉽기도 했을 거예요. 그래서 날 밤을 세워서 신자들에게 말씀을 전했다고 해요. 신자는 누굴까요? 예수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바울은 평생을 복음을 위해 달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 전하는 일이 너무나도 바울에게는 당연히 중요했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기에 말씀을 계속 전했죠. 도중에 유두고가 떨어져서 죽는 일이 발생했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유두고를 살리고 계속 말씀을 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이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 무엇보다도 중요했기 때문에 바울에게는 평생의 모든 것이 복음 전파였기 때문에 바울은 이 일을 끝까지 감당했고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친구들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요? 전도사님도 고민했어요. 전도사님에게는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요? 가족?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죠. 여러분들에게는 학업과 또 공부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은 다 뒤로 미룬다고 해도 복음 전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예배 때 또 큐티 때 말씀에서 집중해 듣고 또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또 큐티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